삼십 년 넘게 약을 드시던 저희 엄마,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약을 끊게 되셨습니다. 늘 고혈압 약과 당뇨약에 의존하셨던 저희 엄마는 항상 몸이 부어 있으셨고 마음까지 지쳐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안녕뱃살 챌린지를 시작하고 현재 고혈압 약과 당뇨약을 끊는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며 뱃살뿐만 아니라 다리 붓기까지 싹 빠지고 표정까지 훨씬 밝아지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바꿔줄 수 있는 특별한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안녕뱃살 챌린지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하루하루 단계별로 루틴을 구성해놨습니다. 별 장비도 필요 없고 집에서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만 따라해도 눈에 보이게 확 달라질 테니 내가 지속할 수 있는 시간만 확보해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그동안 스트레스 받게 했던 뱃살과 제대로 이별해봅시다. 자, 우리 벌써 대망의 오십 편입니다. 자, 마지막까지 달려오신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하고 오늘 체지방 그냥 싹 날려버리십시다. 첫 번째 동작 가볍게 저희 힙 모빌리티부터 시작할 거고, 자, 정말 여기까지 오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오늘도. 자, 우리 가볍게 그냥 골반 돌려주기로 요렇게 그냥 가볍게 풀어주면서 시작할 겁니다. 셋, 원, 투, 후. 가볍게 골반을 좀 돌려주시면서 시작할 겁니다. 원, 투, 쭉쭉쭉. 하나, 둘, 원, 투, 쭉쭉쭉. 하나, 둘, 셋, 쭉. 하나, 후, 쓱, 쭉. 원, 투, 쓰리, 셋, 후. 오케이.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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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이번에 저희 점프 스쿼트로 갈 겁니다. 점프 스쿼트로. 마지막이니까 우리 버닝한다 생각하고 달려봅시다. 중간에 끊는, 끊는 거 없어요. 자, 가봅시다. 자, 점프 스쿼트 갈 거예요. 준비하고 시작. 내려가서 점프할 가운데 살짝 찍었다 내려갈 겁니다. 천천히 찍었다가 내려가고, 살짝 찍었다가 내려가고, 통통 찍었다가 찍었다 내려가고, 원, 투. 천천히 쓱. 일 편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시고, 잠깐 멈춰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고 해도 괜찮아요. 쓱, 원, 투, 쓱, One, two, 쓱. 오 초, 일 초, Nice. Good! 좋아요. 자, 이번에 슬로우 버피 갈 겁니다. 천천히 갈 거고, 자, 동작은 우리 조금 빨리 해봅시다. 조금 빨리. 조금 빨리. 자, 손목 발목 한번 털어주시고, 손 앞에 놓고 갑니다. 시작. 내려가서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손 앞에 놓고 일어납니다. 내려가 바닥 찍고, one, two, three, four. 올라가고, 바닥 찍어서, 셋, 넷. 휴. 내려가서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마지막 편이에요. 마지막 편. 좀만 더 힘내시다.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손 앞에 놓고 휴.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셋, 넷. 올라가고. 와우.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이번에 덤벨 잡고 갑니다. 덤벨 잡고, 자, 호흡 천천히 하시고, 우리 프레스 동작을 좀 집중적으로 할 겁니다. 자, 올려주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밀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내려가서 하나, 둘, 내려가서 one, 둘, one, 둘, 후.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려갔다 up, 천천히 up, 쓱 내려가고 다시 천천히 둘, 셋, 둘, 셋, 둘, 셋. 오케이, good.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런지랑 프레스랑 같이 갈 거고, 자, 하나 내려놓고 하나씩 갈 겁니다. 하나씩. 자, 우리 한쪽 발 잡아주고 반대쪽 발 이렇게 옆으로 주시고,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천천히 다시 내려갔다가 같이 갈 겁니다. 내려가고 스르륵. 자, 요거 처음에 중심 잡기 힘들어요. 자, 넘어지지 않게 잘 잡아봅시다. 천천히 내려오고 스르륵. 천천히 내려갔다가 up. 천천히 내려오고 쓱 up.
천천히 갑니다. 스, up. 다섯, 둘, up. 오케이. 자, 반대발. 자, 천천히 호흡하시고 우리 반대로 갑니다. 반대. 자세 집중하시고, 자세 집중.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아까 하지 않았던 손 앞에다 올려주시고, 자, 저는 또 앞에 보고 가볼게요. 자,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내가 어색한 발이 있으실 겁니다. 내려갔다가 밀었죠. 팔 먼저 내려놓고 그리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내려갔다가 up, 내려놓고 뒤로, 다시 내려갔다가 내려놓고 뒤로, 하나, 둘, 천천히 뒤로, one, two, 내려놓고 뒤로 갑니다. 둘, 셋, 천천히 내려놓고 하나, 둘, 천천히 내려놓고 one, two, 내려놓고 뒤로. 오케이. 자, 이번엔 덤벨 잠시 내려놓고 버피랑 인아웃 잭을 동시에 들어갈 겁니다. 자, 가서 발만 통통 찍어서 갔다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준비하고 시작. 내려가서 발 하나, 둘, 셋 올라오고 다시 둘, 셋 올라오시고 가서 one, two, three, four 가서 하나, 둘, 셋, 넷 올라오고 잘하고 있습니다. 셋 가서 하나, 둘, 셋, 넷 휴 하나, 둘, 셋, 넷 휴 가서 하나, 둘, 셋, 넷 후, 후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나이스. 자, 좋습니다. 다음 우리 덤벨 잡고 갈 거고, 우리 thrust 할 건데 한 손씩 한 손씩 밀어주는 걸로 갈 거예요. 덤벨은 두 개 잡고 있지만 손을 하나씩 밀어줄 겁니다. 자, 가서 내려놓고 가서 내려놓고 one, two 내려놓고 하나, 둘 내려놓고 후 천천히 하나, 둘 내려놓고 one, two 내려놓고. 자, 한 손씩 슈퍼맨 날아간다는 느낌으로 하자. 그렇죠. 내려갔다가 천천히 one, two 갑시다. One, two.
오케이, Good. 좋아요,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내려놓고 그러면 자, 다시 이번에는 숏 피치 갈 겁니다. 몸에 좀 열을 올려놓고 심박수 쳐놓고 마지막 한 번 더 thrust 갈 거예요. 자, 준비하고, 자, 중심 낮춰놓고 발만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이동할 겁니다. 빠르게 발만 타다다다다다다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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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타타타타타타타. 그렇죠. 자, 이십 초. 계속 계속 멈추지 말고 갑시다. 발을 최대한 빠르게. 십삼 초, 십 초, 오 초. 오케이. 와. 자, 좋습니다. 다시 덤벨 잡고. 자, 우리 아까 한 팔씩 위로 밀었던 거를 이번에 양손 같이 갈 겁니다. 같이. 자, 덤벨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시작. 내려갔다가 같이 내려오고. 헵. 천천히. One, two. 내려갑니다. 하나, 둘. 내려와서 one, two. 내려갑니다. 하나, 둘. 천천히. 다시 하나. 천천히 내려와서 호흡하고 하나. 내려갑니다. 천천히 호흡하시고 one, two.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자, 다시 이렇게 우리 한 바퀴를 한 번 더 돌면 됩니다. 점프 스쿼트부터 갈 거예요. 자, 마지막 이제 한 바퀴만 더 돌면 우리 대망의 오십 편 끝납니다. 자, 갈게요. 시작. 찍고 스쿼트, 찍고 쓱, one, two, 둘, 하나, one, two. 내려갑니다. 둘, one, two, 둘, one, two, one, two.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갑니다. One, two, 쓱.
One, two. 일 초. 오케이. 와, 자, 장난 아닙니다. 자, 이번에 슬로우 버피. 동작은 슬로우 버피지만, 버피지만 조금 빠르게 해야 돼요. <laughs> 좀 빠르게 해야 됩니다. 자, 갑니다. 준비하고 양손 앞에 놓고 내려가 바닥 잡고 하나, 둘, 셋, 넷. 손 놓고 힙을 계속 들어 올리지 말고 아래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내려놓은 상태에서 진행할 겁니다. 내려놓은 상태. 내려가서 바닥 잡고 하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휴. 잘하고 있어요. 십 초. 둘, 셋, 넷. 휴. 다시 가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다음 우리 덤벨 잡고 푸시 프레스 갑니다. 천천히 호흡하시고 이 초 갑시다. 자, 시작. 후, 후, 후. 좋아요. 후. 자, 갑시다. 덤벨이 먼저 내려오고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밀어줄 거예요. 후. 오케이. Nice. Good, good, good. 자, 좋습니다. 이번에 하나 잡고 갑니다. 하나 잡고. 자, 사 초, 삼 초. 준비. 잡아주시고 갑니다. 내려가서 천천히 스르륵. 오늘 미는 동작들이 좀 많죠? Up! 중심 잘 잡고, 중심 잘 잡아야 돼요. 하나, 둘, 셋. 한 발로 서 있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무너져도 될 수 있고, 그거 훈련하려고 하는 거니까 나 자꾸 무너져서 하기 싫어 이렇게 하지 말고 괜찮습니다. 천천히 연습해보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잘 되는 날이 무조건 찾아옵니다. 스르륵 up. 천천히 뒤로 가서 오케이. 자, 잘하셨습니다. 반대 갑니다. 반대. 반대. 몇 개 안 남았어요. 좀만 더 힘내시다.
호흡하고, 자, 사 초 잡아주시고 손 놓고 갑니다. 스르륵 내려놓고 다시 내려갔다 up, 내려가서 스르륵 천천히 내려가서 천천히 up, 다시 스르륵 천천히 갑니다. 둘, 셋. 내려가서 one, two. 내려가서 반대. 하나, 둘, 셋. 내려가서 오케이, Good! 자, 잘하셨습니다. 다음 버피 한번 가볼 거예요. 천천히 호흡하시고, 자, 오 초 갑니다. 일 초 시작. 가서 하나, 둘, 셋, 넷 올라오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올라오고 엉덩이 밑에 내려놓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휴. 가서 one, two, three, four 올라가고 가서 하나, 둘, 셋, 넷. 가서 하나, 둘, 셋, 넷 올라가고 one, 둘, 셋, 넷. 잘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둘, 셋. 나이스. 자, 좋아요. 다음 우리 이제 덤벨 잡고 한 손씩 위로 프레스 동작 할 겁니다. 후. 자, 파이팅 합시다. 자, 올려주고 갑니다. 쓱 내려갔다가 하나 가서 쓱 내려갔다가 내려놓고 one, two 가서 쭉 갑니다. 하나, 둘, 셋 가고 하나, 둘 가고 one, two 가서 둘, 셋 내려가고 하나, 셋 내려가고 다시 up. 오케이, good. 자, 이거 내려놓고 이번에는 빠른 발 슈피치 갑니다. 자, 천천히 하고. 아, 이거 쉽지 않았죠? 음. 일 초 갑니다. 출발. 타다다다다다다 타다다다닥.
후. 갑니다, 갑니다. 쭉쭉쭉쭉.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십 초. 십오 초. 자, 십 초. 팔, 칠 초. 사 초. 오케이. 와우. 나이스. 좋습니다. 자, 덤벨 두 개 잡고 이번에는 thrust 갑니다. 휴. 호흡 천천히 하세요. 자, 갑시다. 갑니다. 쓱 가서 up. 내려놓고 one, two. 내려놓고 하나, 둘. 천천히 one, two. 갑시다. 하나, 둘. 천천히 내려놓고 쭉 내려놓고 one, two. 내려놓고 하나, 둘, 셋. 내려놓고 다시 둘, 셋. 내려놓고 one, two. 내려놓고 마지막 내려놓고. 오케이. 자, 천천히 호흡하시고 우리 마지막입니다. 와, 자, 천천히 몸 풀 거예요. 자, 이번에 우리 사이드 런지 하면서 깊숙이 내려가면서 고관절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렇게 놓고 한쪽으로 내려갈 건데, 자, 발끝 당겨주시고 무릎을 안으로 모이지 않게 밖으로 벌려주세요. 이렇게 쭉. 그럼 이 안쪽, 바깥쪽 미친 듯이 당기는 느낌이 <laughs> 드실 겁니다. 그대로 반대 다시. 이 동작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동작 쉽지 않습니다. 발끝 당겨주시고 무릎 벌리고 호흡 후 뱉어주시고 다시 반대. 천천히 다시 갑니다. One, two. 마지막 반대. 일 초. 오케이. 자, 와, 드디어 대장정의 오십 편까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laughs> 자, 저희 팀에게 고생했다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혹시 다이어트 혼자 하는데 너무 힘들다, 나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다, 밀착 코치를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보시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